안녕하세요. 세력추적자 최임찬입니다. 오늘은 이 에이루트에 관해서 한번 영상 찍어볼 거고요. 가장 먼저 차트 분석해드리고, 두 번째로 무상감자라는 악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넘게 떨어지고 있는데 이 부분에도 관해서 말씀 한번 드릴 거고, 마지막으로 이 에이루트, 제가 이름이 세력추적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파면 팔수록 점점 이제 에이루트가 이 주가 작전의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 오늘 재미있게 풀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분명히 에이루트 이거 이제 작전이 시작이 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와 같이 차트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루트 차트이고요. 주봉 기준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최대한 한 오 년치의 차트를 제가 보고 있는 건데, 에이루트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서도 작전을 했었던 주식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거의 캔들 모양이 보시면은 일자 평탄하죠. 이게 제가 기간 조정이라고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나니까 여러분들 바로 주가가 급등을 합니다. 얼마나 급등을 합니까? 보통 한 오천 원, 사천 원, 한 오천 원, 육천 원 정도 했었던 게 만 육천 원까지 올라가면서 대략적으로 한 삼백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바로 급락을 하게 되는 겁니다. 왜 급락을 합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미 벌써 많이 팔았다라는 게 보입니다. 윗꼬리가 이렇게나 긴다라는 것은 주가를 급등시키고 나서 빠르게 작전을 했던 세력들이 팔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윗꼬리가 이렇게나 길 수 있는 겁니다. 윗꼬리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라는 거는 이걸 다뤘던 세력들이 아무래도 돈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세력들인 겁니다. 단발성으로 한번 치고 빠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에이루트를 현재 다루고 있는 세력들은 어, 그렇게 크게 돈이 많은 세력들은 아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그 이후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십일 년도 보시게 되시면은 갑자기 거래량이 역대 최고로 터져줍니다. 여러분들 이게 뜻하는 바가 뭔지 압니까? 바로 주가를 한번 크게 한번 하고 나서 그 뒤에 지금 이제 점차 점차 저점에서 한번 매수를 하려고 세력들이 들어온 거죠. 왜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왔냐 보면은 가격대가 예전에 이 기간 조정을 한 가격보다 대략적으로 한 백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을 한 가격대입니다. 거의 한 이천 원 가격대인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세력들이 이제 다시 모아가자라는 신호로 해서 이렇게 들어왔다가 현재 지금 세력도 지금 천천히 천천히 모-, 물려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 이유는요, 일단 충분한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분명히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면서 돈도 벌었어요. 그런데 마무리 물량을 이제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너무 빨리 팔다 보니까 지금 마무리 물량에 대해서 설거지를 좀 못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점차 점차 어 기간을 오래 가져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한 가지가 더 있죠. 바로 기존에 이 물렸던 사람들이 많이 탈출을 못하면서 묶여있는 주식수가 많다 보니까 기간 조정이 오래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보시면은 이렇게 간간히 이렇게 매집봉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한 번씩 늘어나면서 장대 양봉 터져주는 것들을 보게 되면은 어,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은 하고는 있다. 어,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주식 같은 경우에 이제 거의 매집만 벌써 한 삼 년 정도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점차 점차 어, 이 주가를 상승시키려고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이 차트만 보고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께서도 믿지 않을 거기 때문에 제가 증거를 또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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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저와 같이 이 무상 감자에 관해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 이 에이루트에서 무상 감자를 결정을 했습니다. 무상 감자가 뭡니까 여러분들? 기업이 주주들에게 돈을 주지 않고 주식수를 줄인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이 무상 감자가 진행이 되면 무조건 주주들이 돈을 잃는 걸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주식수가 감자 비율대로 줄어든 만큼 기준 주가는 오르기 때문이다라는 건데요. 좀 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만약에 오 대 일 감자를 한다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어, 다섯 개의 주식이 한 개로 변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주가가 일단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돈을 무조건 잃는 건 아닙니다. 어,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에이루트 같은 경우에는 네 주를 이렇게 이 점 팔팔 주로 이렇게 무상 병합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무상 감자를 이제 결정한 기업은 보통은 이 자본 잠식 상태이거나 아니면은 자본 잠식 이 직전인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그래서 에이루트의 이 재무제표를 들고 온 건데요. 이게 보시면은 이제 이십사 년도, 이십삼 년도, 이십이 년도 이런 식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기업이 돈을 못 벌어서 계속해서 적자가 지속된다라고 하면 어떨까요? 이게 기업의 단기 순손실이 지속이 되다 보면은 이익잉여금이라고 해서 이 결손금이라고 하거든요. 요 결손금이 이제 점차 점차 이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결손금이 누적이 돼서 자본 총계보다 높아지게 되면은 이게 자본 잠식이라고 합니다. 요 가로가 지금 적자를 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자본 총계에 비해서 이- 지금 이익잉여금이 적자인 상태인 거죠. 근데 이제 곧 점점점 이게 자본 잠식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에이루트에서 이번에 이렇게 무상 감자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니 이거 주주들이 그렇게 뭐 돈을 잃는 것도 아닌데 왜 주가가 이렇게 많이 떨어져 라고 하면은요, 바로 무상 감자를 시행을 하면은 기업들의 재무 상태가 좋지 않다라는 시그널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증시에서 악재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보시게 되시면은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익 잉여금이, 즉 남은 돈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남았고 자본 총계에 비해서도 한 세 배 정도 되고 지금도 한 세, 네 배, 세 배 정도 되죠. 그런데 적자로 돌아서면서 이게 점차 점차 어, 자본 잠식으로 돌아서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기업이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본 총계를 보더라도 자본 총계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것도 볼 수 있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이 이렇게 감자를 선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무서운 게 뭔지 압니까? 사업보고서에서 이렇게 자본 잠식률이 오십 퍼센트를 웃돌고 이렇게 되면은 관리 종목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이 상태가 이 년 동안 지속이 되면은 상장 폐지가 됩니다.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이렇게 더 빨리 빠지고 있다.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초반에 야, 너가 아까 전에 이거 작전주 느낌이 난다며 뭔데? 라고 하시면은 그 부분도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한번 저와 같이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에이루트의 수급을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더 많이 사고 있습니다. 왜 외국인들이 지금 사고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외국인들도 어? 저와 같이 똑같은 걸 보는 겁니다. 어, 얘네들 봐라. 뭔가 작전 이제 좀 시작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고요. 물론 이것만 하면은 말도 안 되죠. 또 하나하나씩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실 거는요. 에이루트에서 삼월 이십팔일 날 나왔던 사외이사의 선임입니다. 새로운 사외이사를 선임을 하는 건데 이게 뭐가 중요하냐라고 하시면은 여기 밑에를 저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정호라는 사외이사라고 하시는 분이 새롭게 선임이 됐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에이루트 같은 경우에는 본업이 따로 있는데 뜬금없이 주요 경력을 보시게 되시면은요, 우리증권에서 이사하셨다, 부국증권에서 부사장이다, 그리고 코리아 에셋에서 부사장, 전부 다 이 증권맨을 뜬금없이 사외이사로서 선임을 했습니다. 그것도 언제요? 삼월 이십팔일 날, 즉 거의 한두 달 전에 이렇게 증권맨을 사외이사로 드렸습니다. 보통 사외이사 같은 경우에는 잘 나가는 기업들은요, 이렇게 기술 쪽 관련해서 사외이사를 둡니다. 이해를 하시겠죠? 만약에 반도체 쪽이라고 하시면은 반도체 쪽에서 상당히 경력이 많은 사람들을 인재를 데리고 와서 그 사람으로 인해서 사외이사로 인해서 기술력을 올리려고 하는데, 에이루트 같은 경우에는 자기 본업 쪽이 아니라 이 증권맨을 갑자기 이렇게 데리고 온 겁니다. 바로 여러분들 여기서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바로 이 사외 이사뿐만 아니라 모든 쪽에서 점차 점차 이 주식 쪽에 관련된 사람들을 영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 더 나중에 또 더 중요한 이야기들이 더 많은데 제가 이런 부분들도 지금 조금 있으면 하나씩 더 풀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만큼 지금 에이루트 같은 경우에는 급하다라는 겁니다. 뭐가 급하냐? 지금 아까 전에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잠시 저와 같이 차트 보시겠습니다. 에이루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처음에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한마디로 말해서 세력들도 지금 물려 있는 게 거의 삼, 사 년 정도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세력들도 돈을 벌어야 되는데 워낙 지금 돈을 못 벌고 있으니까 이렇게 에이루트와 같이 해서 주가를 올리려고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사외이사도 또 들어가고 있다? 근데 증권맨이 사외이사로 들어온다? 분명히 저는 여기서 이렇게 어, 주가가 다시 한번 큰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이 부분이 핵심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에이트론이 왜 주가를 올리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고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지에 관해서 마지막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홈페이지는요, 저희 홈페이지인 건데 지금 여기에서 제가 그 이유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보시게 되시면은 이 커뮤니티에서 게시판에 제가 모든 이유를 올려놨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에이루트에 관해서 무상감자에 관해서도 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게 되시면 이제 상장된 회사들에 관해서 아까 사외이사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에 관해서도 이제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이 이유가 가장 중요한 건데 이 주식 보유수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린 겁니다. 요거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저 최임찬 세력 추적자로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셔서 보시게 되시면은요, 이 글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게 아무래도 조금 세력들과 관련된 내용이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제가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커뮤니티에다가 적어 놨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이 부분들은 홈페이지 오셔서 어, 꼭 다 정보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홈페이지 오실 수 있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홈페이지 주소가 있습니다. 거기를 클릭하셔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 글을 보시려면은 회원가입하실 때 꼭 최임찬 세력 추적가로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해주셔야 제 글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다른 분들 선택하시면은 다른 분들 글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최임찬 세력 추적자로 어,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해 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 에이루트에 관해서 모든 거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홈페이지 오셔서 정보 다 많이 받아가시고 어, 수익 꼭 많이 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